미리 그 질문을 좀 던져주신 분이 계세요. 미국 주식 가치 분석은 어떻게 하느냐라는 질문도 있고요. 미국 주식도 요새, 요새 재무제표 보기 되게 쉬워졌어요. 재무제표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아, 이거 최근에 좋은 사이트 하나 발견했었는데 인베스팅 닷컴에도 재무제표가 요새 잘 나오지 않나요? 요새 들어가서 보게 되는 사이트가 있긴 한데 미국이나 국내나 재무제표 자체는 같아요. 어, 아이에프알에스 기준이고 다만 이제 보고 직관적으로 이해하기는 쉽지가 않죠. 이 질문도 비슷한 질문도 많이 받았었는데 왜 쉽지가 않냐면은 좋은 기업은 재무제표 보면 이해가 돼야, 그러니까 재무제표를 볼 줄 아는 사람에게 이해가 돼야 정상인데 재무제표의 주요 정보를 숨기려고 하는 기업들은 정말 지저분하게 숨겨놔요. 그러니까 걔네가 죽자고 숨기면은 어, 알아낼 수가 없어요. 다만 그건 낌새가 오겠죠. 얘네가 좀 죽자고 숨기려고 하는 애들이구나 라는 낌새가 오면은 투자를 안 하는 것도 맞는 방법일 것 같아요. 왜냐면 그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 그 경영진에서 숨기려고 하는 것을. 음, 그런 질문이 있었고, 질문 중 하나는 개인 주식 투자자에 있어서 산술 기하 평균이 갖는 의미, 그리고 변동성에 대해서 변동성을 줄였을 때 마이너스가 났다가 플러스가 날 때 결과가 더 좋은데, 그래서 저는 일단 개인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변동성을 줄인 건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관점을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근데 저도 이 그 산술 평균, 기하 평균에 대해서 되게 재밌는 블로그를 읽었었고, 나중에 한참 보다 보니까 우리 매트릭 스튜디오에도 이제 산술 평균, 기하 평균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어, 시스트레이더 님도 나중에 블로그에 이런 관련된 얘기를 썼어요. 그러니까 이게 수학적으로 되게 재밌는 얘기거든요. 산술 평균과 기하 평균이 다른데 변동성이 커질수록 굉장히 큰 차이가 발생한다. 사람들이 많이 흔히 하는 실수가 어, 산술 평균을 보면서 나는 괜찮을 거야, 이 정도면 돈을 벌 수 있는 우상향 전략이 아닌가, 이런 고민들 많이 하는데, 실제로 투자자 중에 뭐 산술 평균, 기하 평균을 쓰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죠? 저는 이런 거 봤을 때는 기하 평균은 결국 누적시키는 건데, 트레이딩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복리 힘을 활용하면 어, 안 돼요. 생각보다 복리를 사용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평균이라는 게 뭐라고 해야 되지? 여러분 동전 던지기에 전 재산을 걸었어요. 근데 이기면 세 배를 주고 지면 빵원을 줘요. 그러면 산술 평균으로 봤을 때 간단하게 보면은 버는 게임이잖아요. 그죠? 백만 원 걸었는데 날리면 백만 원, 벌리면 삼백만 원. 어, 평균 얼마예요? 백오십만 원이 된 거잖아요. 백만 원 걸면은 평균적으로 백오십만 원이 돌아와요. 어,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근데 여기 전재산을 걸면, 그래서 복리를 활용하려고 전재산을 걸면은, 제가 장담하는데 백판 하기 전에 전재산을 다 날립니다. 이거 무조건 지는 게임이에요. 딱 한 번만 걸리면 그냥 전재산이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뒷면이 단 한 번만 나오면. 이게 어, 산술 평균적으로 아무리 좋은 딜이어도 전재산을 걸어서 단 한 번만, 백 번 중에 한 번만이라도 잘못됐을 때 전재산을 날리면은 그냥 지는 게임이에요. 음, 지는 게임. 기하 평균으로 보면 마이너스 백 퍼센트입니다. 이런 걸 좀 이해를 하셔야죠. 내가 실력이 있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레이업을 해서 열 번 레이업을 해서 일곱 번, 그 농구의 레이업 있잖아요.
일곱 번을 넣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트레이딩도 이런 거예요. 한 번 lay up 할 때마다 돈을 좀씩 벌 수 있는 구조로, 십만 원씩 벌 수 있는 구조로 가야지, 한 번 lay up에 전 재산을 계속 거는 식으로 해가지고는 돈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기법이라는 게 항상 틀릴 가능성이 있고, 하지만 틀릴 가능성보다 벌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것을 응용해서 비슷한 액수로 계속 들어가서 그것이 복수번, 여러 번 반복하는 데서 힘을 내야 되지, 몰빵을 하면 굉장히 위험해요. 당연한 얘기지만 수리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공매도 얘기가 있네요. 공매도가 가능하다면 적극 이용하시겠습니까? 어, 공매도 가능하면 사용할 수 있는 곳 되게 많죠. 공매도로만 만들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들이 있어요. 좋은 기회라는 거는 그 주식이 오를 때의 특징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이 항상 오른 것도 아닌데 주식이 오를 때만 보이는 패턴들이 있는데 빠질 때만 보이는 패턴들도 있어요. 그걸 추리고 추려내면은 오를 때와 굉장히 다른 어떤, 어떤 패턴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두 가지 패턴을 둘 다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어, 좋죠. 여러 가지 패턴을 쓰면 쓸수록 좋은데 공매도는 그런 의미에서 되게 좋고, 공매도로 돈을 벌 생각이 아니더라도 어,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는 방식들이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을 헤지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서 어, 잘 쓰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일반인들이 써서 공매도를 해서 돈을 벌 거라는 생각은 일반인 주식 사면 다 돈 벌 거라는 것과 비슷한 얘기죠. 개인의 주식 계좌에서 운영이란 사업체가 성장하고 기업이 커지면 그 안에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하듯 제가 나중에 투자를 하면서 자금이 커지고 불어나게 된다면 좋은 종목을 제때 사고 파는 것만큼 계좌를 운용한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이 투자를 할 때의 운영 혹은 운용이라는 게 어떻게 작용되고 작용하여야 좋은지 대표님 갖고 계신 철학은, 이것도 아까 살짝 말씀드린 그 머니 매니지먼트랑 굉장히 다 있는데요. 머니 매니지먼트가 이제 자금 운용 혹은 자금 관리 기법인데, 기법이 똑같아도 머니 매니지먼트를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기법이 똑같아도 머니 매니지먼트를 못해서 어, 아까 그 출렁임으로 설명드렸잖아요. 그 출렁임 속에서 손익이 좋아질 때 단기적으로 흥분해서 더, 더 질러요. 확률적으로는 가능성이 더 떨어져 있는데 너무 많은 돈을 집어넣어서 그게 꺾일 때 불필요하게 많은 돈을 잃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고, 손이 나빠질 때 조금 버텨야 되는데 버티지 않고 이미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이유로 쫄아서 나오는 경우, 혹은 안 버텨야 되는데 너무 이제 절박해서 오래 버티는 경우, 이런 것들이 머니 매니지먼트예요. 기법이 다 똑같아도 이제 돈을 언제 얼마큼 넣었다가 어떻게 뺐느냐에 따라서 어, 결과가 정말 그 크게 갈리거든요. 그게 기본적으로 변동성을 줄이는 역할을 해야 되고, 변동성을 줄이고 총알을 많이 남겨두면은 남들이 다 손실이 났을 때 내가 손실이 덜 난 상태에서 더 많이 투입해서 물을 탈 수가 있죠. 모든 기법은 출렁출렁입니다. 출렁임 속에서 때로 큰 출렁이 왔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사람과 거기서 다 끊고 나가야 되는 사람이 완전히 미래가 다 갈리는 거죠.
어, 그래서 운영이라는 거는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욕심을 좀 줄여야 돼요. 돈이 벌리고 있다고 흥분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트레이더가 알아야 되는 제일 중요한 관념 중에 하나는 내가 욕심을 줄이면 돈이 더 벌린다. 진짜 큰 욕심은 어, 작은 욕심을 줄임으로써 돈을 더 벌 생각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돈을 더 벌려고 기를 쓰면 장기적으로 돈이 덜 벌린다라는 걸 인지하고, 지금 눈앞에 있는 것은 어, 비록 오늘 레코드 하이를 찍었어도 오늘은 저기 까마귀, 까마귀 밥으로 남겨놓고 가자. 남들 먹으라고 하고 내 욕심 버리자. 그래서 남들이 먹으면 해피고 남들이 갑자기 손실이 나기 시작하면 또 들어가서 또 벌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욕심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처럼 쉽지 않죠? 그거는 경험해봐야 돼요. 다음 질문도 이거랑 비슷한데, 이성적 판단과 감정적 판단에 대해서 투자뿐만 아니라 어, 모든 일에 있어서 어, 개인적인 고충이라고 하시면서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싶다면 길고 긴 시간을 투자해야 하고 큰 고통을 감내해야 하겠지만, 혹시나 이성적인 판단을 필요로 하는 금융권에 계신 분들에게서 그분들이 걸어오신 그 길을 이야기로 들을 수 있다면 정말 효율적이게 배울 수 있겠다고 바래왔습니다. 대표님은 어떻게 훈련을 하셨는지, 그리고 매매를 처음 할 때로 돌아간다면 감정을 다스리기 위해 어떠한 훈련을 할 것인지, 투자에 있어서 감정적인 판단을 요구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근데 이거는 어, 합리로 결정, 그 접근해야 돼요. 합리로 결정한다는 거는 내가 욕심을 부려서 나한테 득인지, 내가 욕심 부리면 돈이 더 벌리는지, 아니면 욕심 부려보니까 돈이 너무 험하게 빠져나가더라. 고로 내가 더 좋은 욕심이란 건, 돈을 더 많이 벌고자 하는 욕심이란 거는 욕심을 버려야만 돈이 더 많이 벌리더라 라는 거죠. 진짜 좋은 욕심이라는 거는 욕심을 조금 내려놔야 된다. 약간 톤 다운 해야 된다. 여러분 이성에게 접근하실 때 네가 너무 좋아 라면서 너무 과하게 욕심을 표현하면은 망하잖아요. 망하죠. 어, 어느 정도 쿨하게 밀당을 하잖아요. 그건 경험이 있어서겠죠. 자기 욕심대로 다 표현하는 것이 결코 세상에서 보상받지 않는다라는 경험이 있기 때문인데, 그 경험을 해보면 그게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욕심을 덜 부리게 돼요. 어, 욕심 부리는 게 나쁜 것이어서가 아니라, 비윤리적인 것이어서가 아니라, 어, 남보기 흉해서가 아니라 그냥 내 계좌에 남는 돈이 더 적게 돼 있습니다. 욕심을 많이 부리면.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한테 가서 고백을 너무 너무 약간 치근덕거리면서 고백을 하면 어, 받아들이는 사람이 기분이 안 좋듯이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 시장에서 돈을 넣어줬으면은 되게 쿨하게 고맙다, 더 욕심 안 부릴게 라고 빠져나올 줄 알아야 시장의 뒤통수를 맞을 일도 없고, 어, 항상 시장이 나의 기법이 손익이 나빠졌을 때 물을 탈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제 사수랑 저는 저희 팀에서는 가장 나쁜 욕이 너 아까 매매할 때 보니까 너무 욕심 부리더라, 욕심 부리더라가 가장 나쁜 욕이에요. 그리고 들은 사람이 가장 창피하게 반성해야 되는 부분, 그건 욕심이었어. 그거는 네가 매매를 잘 하거나 시장을 잘 읽은 게 아니라 그냥 욕심만 덕지덕지 묻어갖고 자기가 뭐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지니까 막 후달려갖고 마음이 급해갖고 그냥 포지션 자체에 그냥 뭐 우연히 돈 벌었으면 좋겠다, 어, 내가 화났으니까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만 자꾸 보이는 그 상황을 우리는 가장 욕을 했습니다.
시나리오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불릴레오.